아, 가봐.
들어가자.
아, 나 시공의 화랑 너무 싫어, 이거.
들어와서.
시골 가랑이야, 시골 해랑.
해라, 그래. 아, <laughs> 대충 알아.
왜 싫어?
대충 하라더라. 아, 너무, 너무 짜증나, 자꾸.
옛날에는 스빨 뿌려놓는데, 해랑이.
그 사람이 죽지도 않아. 진짜 막 갈기는데도 주신의 은총 쓰고 막 갈기는데도 빨리 안 녹아.
그러니까 이걸 자꾸 하면서 항상 같은 패턴이니까 M 유지하면서 최대한 딜을 많이 할 수 있는 그거를 좀 개개인 연구를 해봐야 돼.
아이, 오빠 잠깐. 잠재력 사야 돼, 잠깐.
준비됐으면 갑시다.
그러니까 잠재를 다 사고.
다 저거 키셨어요?
예.
방송?
예, 지금 방송 켰어요.
네, 시작할게요.
예. 형님 지금 바로 포로땠어요.
시작.
고!
네.
아야.
그냥 붙어서 그냥 제자리에서 계속 때려요. 때리다가
기합.
내가 없앨게. 없앴고.
이거는 M이 관건이야, M.
응, 너무 많이 나.
M을 누가 더 잘.
그러니까 M 유지를 잘해야지, M 유지를.
언니, 그거. 바꿨다, 언니. 됐어. 아, 파면 지금 넣어놓을까?
아니야. 차라리 파메로 시공 떴을 때 느는 게 낫지.
시공, 근데 어제 시공 떴을 때 오빠 내가 넣었거든, 쪼라고 나왔을 때. 넣었는데, 이게 물리 공격이 쳐야 되는 그 보관대까지도 파멸이 들어가니까 빨리 안
쫄 나오기 전에. 기합.
쫄 나오기 전에.
없앴어?
응, 시공해랑 그 할 때.
먹 좀 먹어놔야겠다. 그러니까 시공해랑 하고 열릴 때 바로 싸야겠다.
이제 나올 때 됐어.
쫄이 안 맞아야 되는.
시공 나올 때 됐어. 광역. 시공.
야,
음, 봤어?
시공.
됐다.
왜?
시공 이쪽 하나 더.
아유, 쫄 진짜 싫어. 잠깐만요.
쫄들 잡고, 쫄들. 그 위에 있는 거 보고서 잘 잡어, 자기 쫄. 인싸, 피, 인싸.
응, 괜찮아.
힐 넣고 그냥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마.
나봤다. 잠깐, 기합 없앨게.
형님, 예.
없앴어.
형님 포르테 바로바로 올릴게요, 그냥.
아니야, 아니야. 그러면은 저걸 못 없애는데? 아, 그래?
아, 예, 일단 저 포르테 일단 있어요.
맞아. 그냥 바로바로 올려. 그래가지고 만약 필요할 때 젤리 먹고서 포르텔 써줘.
예, 올릴게요.
그게 나을 것 같아. 그게 나을 것 같아, 그게. 시공.
시공.
어머. 아,
시공, 시공, 시공.
어이, 진짜.
포르테 갈았어?
언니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제 거요.
아직 포르테가 있잖아요.
살아있잖아요, 아직.
저 쫄 한 마리 안 잡았어. 기합 없앴고.
사람 저거 같이 쳐줘야 돼. 언니 혼자 잡기가 힘들어.
아, 아, 몰랐어.
광역 공중주바 이거 다 피해야 돼. 아, 이거 피하라니까.
시공.
시공. 시공 없애, 시공. 시공 없애, 시공.
시공이 하나 더 있는데.
저쪽에.
알았어. 쉬고 있어, 쉬고 있어.
저쪽에. 됐어, 됐어.
또령님, 이거, 저 치는 거 치셔야죠.
나 이쪽으로 좀 때리는
광역, 광역이야, 광역.
아, 그거, 예.
어, 쫄이 하나 더 있는데 마법.
어디?
지금 치고 있다. 아, 마법, 마법, 마법. 아니, 콜바 거리가 나랑 머니까 자꾸 아, 들어가자.
아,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돼.
다 오가.
광역, 광역.
아, 왜 이렇게 가까이 왔어? 잠깐.
또령님 포르테 올려주세요.
광역.
뭐, 두 번을 써.
아, 자빠졌어, 자빠졌어.
이씨.
안 되는데, 일어나, 일어나.
기합.
오케이, 없어. 뭐야. 오케이, 시공, 시공, 시공.
해라.
시공.
시공 없나?
응, 없어.
저 물질 저거 도와줘야 돼. 언니 혼자 잡기 힘들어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 다 잡았어.
음.
기합, 포르테 쓸 수 있나?
없어요. 안 돼요.
아, 그래?
<clears throat>
광역 피해야 돼, 광역. 광역.
와, 뭐냐? 썼는데, 씨.
안 되면 그냥 해. 어차피 그럼 쿨 돌아올 때마다 해보지 뭐. 포로 저거를.
바닥하고.
시공.
나
시공 나옵니다. 시공 하나 더.
하나 더.
오케이.
또
쫄 잡아주시고.
나 정말
광역 혼절 피해야 돼. 광역 혼절.
얼마 남았어?
3분. 3분. 시간이 조금 첫날보다는.
포르테요.
오케이.
아니,
오케이. 없앴어. 방어막. 나이스. 나이스 타이밍. 3분 20초. 시공. 시공 겁나 써는.
또 나왔어. 완전 안 먹었을 때.
시공 하나 더 찾아.
네, 잘했어.
네.
오케이. 쫄만 빨리 잡고.
또 여기 있어.
광역 혼절 피해야 돼. 아이고. 2분 50초.
얼마 안 남았어. 깊이.
광역 혼절.
광역혼절.
아, 이쪽이네, 이쪽. 기압. 아, 이거 못 없애는데?
어, 끝났네.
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
혼자 쌌어.
여기
빨리, 빨리, 빨리 열어. 누가 먹었어? 열어, 열어, 열어.
저기 까고 있어요.
그러니까, 그럼, 아, 3개. 2분 24초. 한, 첫날보다는 한 1분가량 좀 빨라졌네. 첫날보다. 어쨌든. 넌 이제 해제. 해제, 해제.
소령님 이거 까주세요.
먹은 거야, 내가?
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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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아니면 나 본섭의 캐릭터를 장비를 다 벗어버려야 되나?
아니, 도대체 언제 고치는 거지?
아, 이거 지속되면 이거 다 접는다니까, 이거 시너지 때문에.
자기들도, 자기들도 손, 자기들도 손을 못 쓰는 것 같겨.
바보더라. 자기가 만들었는데 왜 손을 못 써?
네가 그렇게 말해봐봐, 걔네한테.
말하던데.
고생들 했어요.
고생하셨어요.
일단.
수고하셨습니다.